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팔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다 함께 찬송 한 장 부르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 통일 찬송가 백칠십팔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이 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그럼 오늘 이 새벽 본문 시편 십칠 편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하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무엇보다도 떳떳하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의롭게 살아가며 주님만으로 그리고 주님의 모습에 늘 만족하며 살아갈 것이라고 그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으로 살아가기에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분명 그의 중심을 흔들리게 하는 수많은 환경들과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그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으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만이 올바른 믿음이라 고백하며 그의 중심을 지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는 역경을 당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곧 불행한 일과 어렵고 힘든 일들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되지 않는 불행한 경우나 환경을 경험하지 않는 것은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곧 어려움을 겪되 그 과정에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주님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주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단단하게 잘 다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자 올바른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께로 나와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특별히 우리들 모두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들 속에서 그리고 힘들고 괴로운 일들 속에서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러한 때 주님께로 나아가 조금 더 힘을 내서 믿음으로 이렇게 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요. 이것이 바로 올바른 믿음이고 이 고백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우리 온 마음으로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반드시 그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시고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환경이 어떠하든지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우리 주님의 귀하고 복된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성전을 찾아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특별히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께로 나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감정과 생각에 치우쳐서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온전한 기준으로 삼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어지럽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주님 품 안에 나아가는 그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참된 평안함을 주실 줄 믿사오니 더욱더 주님을 찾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올바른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서 늘 예수께로 나와 간절히 부르짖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시기 주님께서 보혈로 긍휼히 여겨 주셔서 모든 죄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비드 십구로 인하여 힘들고 괴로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모든 환자들마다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이 시간 일어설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심을 믿사오니 긍휼히 여겨 주시고 우린 대한민국이 다시 한 번 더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도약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호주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영적으로 주님 앞에 더욱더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응답하시며 나아가심을 믿사오니 조금 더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담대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